네, 나를알아줘 트롯걸 삼 인방의 엔딩 여왕이 되어라 미션을 무사히 마쳤는데요.
네.
결과 발표를 해야 되겠죠?
네, 결과가 지금 제 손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. 아,
어, 어, 궁금해.
오, 보이, 보이는 것 같은데요.
안 돼요, 안
<laughs>
어,
돼요. 우리 혜연 씨는 누가 일 등 할 것 같아요?
저는 아무래도 지니 언니가 하지 않을까.
네.
아까 네, A.I 퀴즈에서 삼천삼 점을 받았기 때문에 <laughs> 삼천삼 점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지니 언니. 네. 아, 그렇죠. 삼천삼 점. 아, 그럼 우리 민주 씨랑 마이진 씨는 누가 일 등 할 것 같아요?
저도 언니.
어, 그러면 다, 잠깐.
오.
어, 저도 제가. 아, 농담이고.
그럼 안 보고 그냥 할까요?
아니, 농담이고 저도 솔직히 어, 민주 씨가 했으면 좋겠긴 한데 또 혜연 씨가 오늘 매력 발산을 너무 많이 해줘서 솔직히 혜연 씨가 될 것 같긴
맞아요. 정말.
아, 그 개인기도 많, 많이 하긴 했어.
해요. 맞아, 많이 했어.
지금 아까 전에 제가 투표하는 것도 봤고 그리고 또 주변 스태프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세 분 다 너무나 매력적이어가지고 다들 고민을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.
하, 거의 뭐 비등비등비등 했다는 얘기도 들리고 어떤 분은 또 어, 너무 많이 올라갔다는 소문도 들리고 궁금하긴 했는데 저희도 참여했었습니다, 투표에.
그쵸? 네네. 네. 아, 했죠.
했죠, 했죠.
네, 했죠.
예, 저희도 참여했고 누가 엔딩 여왕의 주인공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. 그 발표는 지금 여기에 있는데 어, 아직 누나도 못 봤잖아요.
네, 아, 근데 네, 못 봤죠. 근데 오늘 엔딩 여왕은요, 딱 한 표 차로, 진짜 딱 한 표 차로 일 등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.
우와, 진짜 궁금하다.
네. 아, 어떡해.
아, 누구예요? 누구, 도대체 누구예요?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네? 아, 좀 몰라요.
진짜 몰라요?
알아요.
알아요? 나만 몰라. 마지막에 제가 투표할 때 잠깐 왔었는데 나미 누나의 손에 결정이 났다고.
아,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
아니, 이거 익명으로 한대잖아요.
아, 아, 아,
왜 얘기하는 거야? 아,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
네, 그냥 웃자고 한 얘기고요.
네.
정말 떨립니다. 과연 누가 엔딩의 여왕이 될지. 나를알아줘 엔딩의 여왕. 자, 이제 발표할까요?
네, 제가
다 같이 그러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오늘의 엔딩 요정은요.
야, 요정이야, 나 아니야.
요정.
나 아니, 요정 아니야.
마이진!
빠빠빠빠빠빠빠.
요정!
와, 네, 와.
네, 오, 축하드립니다.
저희 찜블리 이도진 팬에서 딱 꽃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우!
아, 정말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.
예, 그리고 또 그래도 다 한 분씩 다 준비했습니다.
와! 감사합니다.
와.
자, 우리 엠씨 나미 누나에게.
오, 저도 있어요. 오! 심플리 사랑해요.
와. 아, 진짜 두 분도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지만 정말로 한 표 차. 근데 제가 보기에는 A.I.
음.
정말 그 A.I 노래방 투표가 와, 점수로 뒤집힌 것 같기도 하고
맞아요.
네, 민주 씨, 민주, 민주 씨
아니면 진짜로
아까 너무 아쉬웠어요.
덕분에, 민주 씨 덕분.
또 어떠세요? 소감?
소감 한번.
네.
아, 일단 먼저 나를 알아줘 팀 제작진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또 우리 어, 동생들 덕에 제가 어, 아마 사전에 제가 나이가 많으니까 좀 준비를 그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그리고 또 회사 소속사까지 다 나온다 이제 소속사 <laughs> 대표님, 이사님, 가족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, 또 엠씨분들 어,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오, 연말 대상.
너무 고맙습니다. 네.